成田国際空港行きでございます。飛行時間は Dear riders, the local time now is 12:48 p.m. Please remain.
ジャパンレールパス14日間、今日から15まで。
はいはい。はいはい。
で、まず、成田エクスプレス2時24分東京まで、8号車 4A 席です。
はいはい。
東京4時出発、仙台まで、はい、だいたい45分乗り換えですね。
はい。はい。はい。はい。
で、仙台は6時に6分到着で、6 時18分、仙台から新青森まで、はい、はやぶさですね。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8号車 5E 席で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겨우 표 샀네. 아, 골든위크라서 신아오모리까지 가는 그 하야부사가 아예 정석 지정석인데 지유석기도 없고 지정석에는 그게 없어요. 지금 좌석이 없어. 그래서 센다이까지 가는 야마비코를 타고 다시 센다이에서 내려서 신아오모리 가는 하야부사 신칸센을 갈아타갖고 최종 지금 신아오모리 가면은 8시 정도 될 것 같고, 거기서 이제 다시 아오모리역으로 로컬 전철을 타고 아오모리역으로 가서 아오모리역에서 이제 하루 쉬고 내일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익스프레스, 나리타 익스프레스 28호네 2시 24분 신주쿠까지 가는 건데 도쿄에서 내려야 되겠다. 도쿄까지 지바. 그러면 3시 좀 넘을 거고 4시 차를 센다이 가는 걸 타면 되겠다. 이게 잊어버리면 완전히 그냥 다 날아가는 거네.
緊急停止することがあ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Are vacant. However, a vacant seat may be reserved from a later
欢迎您光临日本。
맛있다.
衷心感谢您乘坐本次JR 东日本列车。
다시마인데 공부라는데 안에 다시마를 넣어서.
本次列车是成田特快列车，开往新宿。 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JR 시가지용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열차는 나리타 엑스프레스 신주쿠행 열차입니다.
The stop after Tokyo will be Shinagawa. Please be sure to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and we look forward to serving you again.
エレベーターはホーム中ほど、こちらの番号17番付近にございます。
Thank you for using Tokyo Station today.
도쿄역이 좀 복잡하긴 해요. 이쪽에 주오센, 게힌 도호쿠센, 야마노테센, 우에노 도쿄 라인, 우리 신칸센이 있어요. 신칸센 쪽인데, 이게 도쿄역 밑에 아무래도 이 도시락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여튼 일본의 철도 문화 자체가 열차 여행을 하면서 도시락을 먹는 게 또 이런 하나 문화로 이렇게 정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이제 도시락 파는 그런 데인데 전부 하여튼 좀 대단하죠. 골든 위크 기간이라서 그런지 하여튼 여기도 연어하고 뭐 카이센돈 있잖아요. 카이센돈 이제 그 해산물 덮밥, 회덮밥 많이 팔고 있고, 여기 유부덮밥 뭐 굉장히 다양한, 도쿄역에 오시면은 이런 벤또만 전문으로 하는 집들이 워낙 많아서 참 <laughs> 좀 일본만의 독특한 문화긴 한데 이 도시락 문화가 굉장히, 그래서 이제 역에서 파는 도시락을 에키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뭐 브랜드도 많고 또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굉장히 뭐 한 700엔대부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도시락 모양을 갖춘 것 치고는. 근데 대부분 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올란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하진 않았는데 그때 보통 한 1,000엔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도시락이 굉장히 좀 많이 오른 것 같네요. 이것도 뭐 싼 거는 788엔, 세금 제외하면 730엔 정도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신칸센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카이도센이나 신칸센을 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신칸센 굿즈는 이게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전부 도카이도 라인이라든가 우에노 도쿄 라인이라든가 이런데, 야마비코가 이제 되게 주로 준특급이죠. 아주 이제 중간중간 서갖고 많이 쓰는 그런 신칸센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야마비코 145를 타고 센다이에 가서 센다이에서 이제 하야부사 그 신아오모리까지 가는 하야부사를 센다이에서 갈아타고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한 거의 8시 좀 안 돼서 신아오모리 도착해서, 그래서 신아오모리에서 아오모리역까지 가서 아오모리역에 제가 좀 호텔을 잡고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천천히 제가 신칸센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신칸센 놀이바라고 그러죠. 신칸센 승강장이고, 여기가 이제 신칸센 당일 이제 표 사는 그런 창구 같아요. 여기 이제 신칸센 굿즈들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했던 JR 패스권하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여기 이제 도카이도와 산요 신칸센은 이제 저쪽으로 방향이 좀 다르네요. 그죠? 여기가 이제 보시면 여기가 도호쿠, 야마가타, 아키타, 홋카이도, 조에츠, 호쿠리쿠 신칸센이 이쪽이고 이 굿즈를 다 판다고 표를 준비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같이 넣어줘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이렇게 가지고, 지금 여기가 이제 노선이 야마비코 27이 15시 30분 21번에서 출발하는데 아마 여기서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마비코 145가 23번 놀이바네요. 23번 놀이바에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23番線の電車は車内清掃、車内整理を行っております。まだご利用にはなりませんのでご注意ください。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東京16時ちょうど発、翼145号山形新庄行きと、やまびこ145号仙台行きです。翼号は全車指定席で自由席はございません。1号車から10号車はやまびこ号仙台行きです。やまびこ号の自由席は1号車から4号車です。東京16時ちょうど。
윈도우 사이드 はいいです。I3 は D。
ああ、すいません。
はいはい。
失礼します。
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
센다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아오모리, 신아오모리역까지는 하야부사 타고 갈 겁니다.
やまびこ192号東京行きは
18시 18분에 신아오모리까지 가는 하야부사 65호가 출발합니다. 플랫폼은 12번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지금 한 10분, 한 8분, 10분이니까 한 7, 8분 남았습니다. 지금 8호차 쪽이고, 예, 이 센다이는 이 소혀 요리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규탄이라고 하는데, 이건 도시락도 전부 규탄 도시락들이 굉장히 많네요. 역시 센다이는 규탄입니다. <laughs> 규탄 소세지, 뭐 규탄 도시락, 그리고 이제 규탄으로 만든 여러 이 기념품들 있잖아요. 오미야게들 많이 하고, 여기도 보시면은 센다이에 유명한 특산품들을 이렇게 좀 팔고 있고, 여기 가면 항상 이런 게 많아 파더라고요. 12번 선이기 때문에 12번 선 8호차. 이제 모리오카 가는 야마비코 199호고, 모리오카는 그 냉면으로 유명합니다. <laughs> 그 냉면이 우리나라 거잖아요. 근데 아마 이게 그 모리오카 냉면이 우리 동포들이 아마 거기에 모리오카에서 냉면을 만들어 팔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골든위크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다닙니다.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그 위크 기간 중에 뭐 일본 분들도 사실 본가를 방문하거나 친척을 방문하거나 뭐 이런 일도 많으니까, 예. 그래서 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워낙 비싸요. 근데 제가 그 도쿄에서 신아오모리까지가 약 한 18,000엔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실 많이 받는 거죠. 아, 이제 출발하네요. 이 열차가 아마 그 신칸센 중에서 좀 많이 이게 중간중간 많이 쓰는 그런 정차를 좀 많이 하는 그런 신칸센을 보면 됩니다. 우리 KTX도 그런 게 있잖아요. 왜 가다가 뭐 수원에서 쓰고 영등포에서 쓰고 하는 이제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중 하차가 좀 있는 그런 열차들이 아마 야마비코라는 그런 이름을 달고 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자, 승차합니다. 여기가 8호차, 여기가 5E니까. 아, 진짜 꽉 찼네. 덥네. 꽉 찼어. 아까 도시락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 음식 냄새도 많이 나고요.
行きです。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
아무래도 이 8시 4분 아오모리 가는 열차를 타려고 다들 뛰는 것 같아요. 8시 4분이니까 저렇게 뛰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데 8시 04분 아오모리 일본 홈이네요. 아이고, 이거 뛰어야 되나? 다 뛰는데 안 뛰면은 또 일단 5번센 1, 2번. 아, <laughs> 그렇게 안 뛰어도 되는데 일단 지방선이니까 24분. 뭐 시간 여유 있습니다. 1번선이 아오모리네요. 아오모리 방면 1번선. 이게 보통 열차고 다음 아오모리까지는 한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 아, 여기는 또 눌러야 문이 열리는 데네. <laughs> 네, 이렇게 사람이 이게 아마 사람이 안 탈 때는 이 문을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열어야 되는.
普通電車青森行きです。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
아오모리역 보통 열차입니다.
次は終点青森です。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아오모리에
青森、青森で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착이 거의 한 8시 좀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마츠모토 키요시 드럭샵인데 여기도 이렇게 여기에 다 입점돼 있고 그렇네요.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오모리. 4번 정도 왔던 것 같아요, 여기에. 내일 오이라세 계류에 가는데, 여기 11번 놀이바에서 타네요. 그러니까 JR 버스고, 그렇죠. 도와다호 가는 거, 미즈우미오라고 돼 있는데, 미즈움 니고가 8시 10분에 있고, 미즈오고 용고가 9시에 있는데, 제가 8시 10분 차를 내일 탈 거예요. 여기가 도요코인 이렇게 다 왔습니다. 도요코인은 뭐 잘 아시다시피 한국에도 진출해 있는 일본의 대표적인 그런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아침을 준다고 해도 뭐 이런 주먹밥처럼 이런 게 간단하게 이렇게 아침도 주고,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고 해서 일본 올 때 자주 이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메니티를 좀 챙겨 가겠습니다. 뭐 딱히 필요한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하고, 스킨케어 세트. 주인 방이 조금 전형적인 일본의 이제 싱글룸입니다. 그냥 혼자 딱 지내기 좋죠. 이게 여기가 뭐 원래 일본 화장실 이렇게 이러니까 <laughs> 비즈니스 호텔이 전형적으로 이렇게. 근데 이 호텔이 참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선호하고 오고, 또 포인트를 쌓아주니까 뭐 10박을 하면은 1박은 또 이렇게 무료로 주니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 또 아침 조식을 뭐 한 명이냐 두 명이냐 뭐 몇 명 먹을 거냐 이런 거 물어보는 것 같네요. 와이파이 패스워드가 이렇게 돼 있네요. 와이파이 쓰면 될 것 같아요. 텐동 파는 집이고, 여기는 술도 한잔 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좀 요기할 거 챙겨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